신라 진성여왕 시절 당나라로 가는 신라 사신단을 태운 무역선이 서해바다의 물결을 가르며 나아가고 있었다. 그 무렵 백제 출신의 해적들이 출몰해 백길을 막고 약탈을 하는 일이 빈번했기 때문에 사신들은 호위무사 30명을 거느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는 백발백중의 활솜씨를 자랑하는 신라 명궁 거타지도 있었다. 순항하던 배가 골대도라는 무인도를 지나갈 무렵 때 아닌 광풍이 일어 파도가 거세게 몰아치기 시작했다. 광풍 노도 속에 휘말린 무역선이 금방이라도 뒤집힐 듯 요동을 치자 사공들은 용왕이 진노했다며 울부짖기 시작했다.
배 안에 부정탄 사람이 탄 게 분명해. 그 자를 용왕께 제물로 바쳐야 해. 제비를 뽑아 그놈을 가려내야 해.
늙은 사공이 나서자 아우성치는 사공들을 진정시키고 부정탄 사람을 찾기 위한 제비 뽑기를 실시했는데 공교롭게도 거타지가 걸려들고 말았다.
저자가 부정한 일을 저지르고 배를 탄 게 분명하오. 용왕의 진노를 진정시키려면 저자를 하선시킬 수밖에 없소.
일이 이렇게 되자 사신단의 우두머리인 양패는 어쩔 수 없이 거타지를 내어줄 수밖에 없었다.
어서 저자를 끌어내려라.
늙은 사공이 소리치자 선원들이 우르르 달려들어 사정없이 끌어내렸다. 그들이 거타지를 무인도에 버려두고 떠나자 풍랑은 거짓말처럼 멎었고 터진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기 시작했다.
왜 하필 나란 말인가? 왜?
멀어져가는 배를 바라보며 거타지는 울분을 토했다. 그때
자넬 이곳으로 부른 것은 바로 날새.
하는 소리가 들렸다. 거타지가 돌아보니 한 노인이 바람에 흰 수염을 휘날리며 바위 위에 서 있었다. 신선 같은 모습이었다. 놀란 거타지가 전통에서 화살을 뽑아들자 노인은 껄껄 웃었다.
<laughs> 과연 궁사답군. 여보게, 그 활로 나를 좀 도와주게나.
뉘신지 신분을 밝히시오. 나는 이 섬에 살고 있는 용왕일세. 예? 용왕이시라고요? 그렇다네. 우리 가족은 이 섬 가운데 있는 못 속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었지. 그런데 얼마 전부터 요사스러운 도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못가에서 다라니의 주문을 외운다네. 아, 그러면 우리 가족들은 정신이 혼미해져 물 위에 뜨게 되고 그놈은 그런 내 가족의 간을 빼먹는다네. 우리 아들 삼형제가 모두 그놈에게 죽임을 당하고 이젠 우리 부부와 딸 하나만 남았는데 오늘 밤 그 도사놈이 또 찾아온다네. 내 늙고 병든 몸으로 어찌 그를 당할 수 있겠는가. 내가 싸우는 동안 자네는 바위 뒤에 숨어 있다가 활을 쏘아 그놈을 죽여주게나.
노인의 말을 듣고 거타지는 의분이 끓어올랐다.
활이라면 서라벌에서 나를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분부대로 거행할 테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탄 거타지의 대답을 듣고 노인은 비로소 안도하는 듯했다. 그날 밤 달이 뜨자 동쪽 하늘에서 번쩍하고 섬광이 일더니 한 도사가 장삼자락을 펄럭이며 못가에 내려왔다. 거타지는 바위 뒤에 몸을 숨기고 숨을 죽이며 지켜보고 있었다. 도사는 못가에 앉아 다라니경을 외우기 시작했다.
나무 몽국 설리나제 파니파니 소파니 우사마긴 부이사바.
도사의 주문소리가 연못에 울려 퍼지자 못 속에서 늙은 용이 떠올랐다. 도사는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용에게 다가가 간을 꺼내려는 듯 손을 치켜들었다. 길고 날카로운 손톱이 달빛에 번쩍였다. 그 순간 용이 몸부림을 치며 물 위로 솟구쳐 올랐다. 잠시 당황한 표정을 짓던 도사는 재빨리 몸을 날려 용과 대적하기 시작했다. 용과 도사가 부딪힐 때마다 뇌성 병력이 울고 못물이 미친 듯이 끓어올랐다. 너무나도 무시무시한 광경에 활을 쥔 거타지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다. 용과 도사가 뒤엉켜 있어 좀처럼 기회를 포착할 수가 없었다.
용호 상박의 접전도 잠시, 용의 등에 올라탄 도사가 철봉으로 사정없이 머리를 내리치자 늙은 용은 견딜 수 없는 듯 몸부림치며 자맥질을 치기 시작했다. 자욱한 물보라 속에 용의 등에 타고 있던 도사의 모습이 시야에 들어오는 순간 거타지는 기다렸다는 듯 화살을 날렸다. 이마 한가운데 화살이 꽂힌 도사는 단말마의 비명을 지르며 땅으로 곤두박질 쳤다. 거타지가 활을 들고 그곳에 달려가 보니 도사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머리에 화살이 박힌 여우 한 마리가 죽어 있었다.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백여우였다.
과연 명궁의 솜씨로다. 조금만 늦었더라도 내가 저 요사스런 짐승에게 당하고 말았을 게야. 저놈은 천년 묵은 구미호라네.
노인은 아직도 분이 풀리지 않은 얼굴로 여우의 시체를 내려다보았다.
죄송합니다. 노인장이 다칠까봐 마음 놓고 활을 쏠 수가 없었습니다.
거타지의 말을 듣고 노인은 고개를 저었다.
자네가 아니었다면 내가 어찌 목숨 보전을 할 수 있었겠는가. 자넨 우리 가족의 은인일세.
과찬의 말씀입니다. 화랑으로서의 본분을 다한 것뿐입니다.
<laughs> 과연 나라의 동량이 될 그릇이로다.
노인은 품속에서 탐스러운 꽃송이가 달린 꽃가지를 꺼내 거타지에게 주었다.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보물일세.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그대에게 맡기니 부디 아끼고 사랑해주게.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꽃을 받아든 거타지가 노인에게 고개를 숙여 사의를 표하자 눈물 그렁한 눈으로 꽃을 바라보던 노인의 모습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 노인이 간 곳을 몰라 망연히 서 있는 거타지의 시야에 섬을 향해 다가오고 있는 배가 보였다. 신기하게도 거타지를 섬에 버려두고 떠난 바로 그 무역선이 돌아오고 있었다. 거타지는 용왕이 준 꽃가지를 품속에 고이 간직하고 서라벌로 돌아왔다.
거타지는 그 꽃을 만년화라 이름 짓고 화병에 꽂아 머리맡에 두고 정성껏 보살피던 어느 날 밤, 꽃 속에서 아름다운 처녀가 나와 거타지의 이불 속으로 살며시 들어왔다. 꿈결인 듯 첫날 밤을 보낸 거타지와 용녀는 그 후 부부가 되어 행복하게 살았다. 거타지는 아내의 부탁을 받고 집들의 우물을 팠는데 용녀는 그 우물을 통해 용궁에 있는 친정 부모님께 문안을 드린 후 돌아오곤 했다. 경주 시내에 있었다고 하는 이 우물을 서라벌 사람들은 용우물 또는 십정이라 부르며 신성시했다고 한다.
이 전설은 일연이 쓴 삼국유사 기편에 실려서 오늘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용궁에 어여쁜 공주가 꽃이 되었다가 현신해서 거타지의 품에 안긴다는 이 신비롭고 아름다운 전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